안녕하세요. 이갑식입니다. 이번 시간은 쟁점 심화편에 대한 OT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입니다. 이 소개는 제가 여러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지나가겠습니다만, 고려대학교에서 정치 외교학을 전공했고 현재는 김영편입 연고대 전문관에서 연대고대 논술을 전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우선 이 수업은 쟁점 심화편에 대한 수업인데 제 강의의 특징은 two track입니다. 정규 과정이 있고 그리고 브릿지 특강 시리즈가 있습니다. 정규 과정은 제1단계가 기본 유형편, 이 기본 유형편에 대한 안내는 해당 영상이 있으므로 그 강의를 참고하시고, 이 쟁점 심화편은 그 두 번째 정규 수업 두 번째 단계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 정규반 수업에서 이 강의는 3월, 4월에 열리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 시점을 놓친 학생은 인강으로 수업을 들으시면 됩니다. 기본 유형편 같은 수업은 제가 13579 해서 홀수달 매번 개강 때마다 개설합니다만, 쟁점 심화편은 제 강의 컨셉상 3월, 4월에만 개설되기 때문에 그 이후는 인강으로 똑같은 수업을 들으실 수 있으므로 그것을 이용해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 커리를 잠깐 확인해 보시면 제1단계가 기본 유형편입니다. 모든 여러분 논술 공부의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뭐 한 11월 달에 처음 시작한다 할지라도 이 기본 유형편 수업은 꼭 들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시간이 없어서 딱 한 과목만 내가 듣고 시험장에 가야 됐다. 물론 그런 경우가 좋지는 않습니다만 어쩔 수 없다라고 했을 때도 제가 권장하는 것이 기본 유형편 수업입니다. 그리고 2단계가 바로 쟁점 심화편 지금 하고 있는 수업이고, 그 다음에는 이게 이론과 그리고 주제편이죠. 그리고 기출편 넘어가야 되죠. 기출 공부는 고대 기출을 먼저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연대 기출, 그 다음에 기출 공부가 끝이 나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실전 연습입니다. 실전 연습은 학원에 와서 여러분 실제 문제를 풀어보는 건데, 만약에 1월 달부터 공부한 학생을 기준으로 본다면 이 실전 연습은 9월에 시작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실제 공부는 8월 말에 끝이 나게 됩니다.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시점이 2월 초인데 이때부터 공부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빨리 준비할 것처럼 생각이 들겠지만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1, 2월에 시작한다 할지라도 8월 말에 모든 공부 끝이 나고 9월부터는 실전 연습에 들어간다. 만약에 3월에 시작하거나 5월에 시작하거나 7월에 시작하거나 이렇게 약간씩 늦어질 수 있을 수 있죠. 약간씩 늦게 시작한 학생인 경우에는 이 커리 중에 일부를 건너뛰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시작한 학생은 한 커리당 한 과목씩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지만, 좀 늦게 시작할수록 나중에는 한 달에 2개 커리를 소화해야 되거나 아니면 3개 커리를 소화해야 되거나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이지, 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강의들은 꼭 필요한 강의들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연대 기출이 끝나면은 하프 실전 그리고 풀셋 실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요 실전이 끝나게 되면은 이제 11월 말이 됩니다. 그리고 12월 달 가게 되면은 직전 파이널. 사실은 그 시험 날짜는요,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입시 요강은 11월 말에 나옵니다. 편입은 다른 어떤 시험보다도 정보가 좀 늦게 공개가 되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늘 우리가 진행됐던 패턴을 보면은 추론할 수 있죠. 원서 접수가 12월 첫째 주 화수목입니다. 연대 고대 같아요. 그리고 그 고대 시험 날짜는 그 수능에서 한 달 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수능이 11월 둘째 주 목요일이니까 편입도 그 이후 30일 뒤 토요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고대 시험에서 일주일 뒤 토요일이 연대 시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로나 때 한두 번 예외가 있었습니다만 대부분 이렇게 진행되었고 2025학년도도 그렇게 진행됐었기 때문에 2026학년도도 마찬가지일 것으로 생각이 돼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감을 잡으시면 되죠. 여기서 여러분이 이제 꼭 필요한 게 요 세 가지. 기본 유형편, 그리고 기출 분석, 고대 기출, 연대 기출, 빅스라고 하는데 요것만 해도 6개월이죠. 하지만 요런 수업들은 실전 문제 위주로 된 수업이고, 하지만 배경 지식과 주제편에 대한 공부는 따로 한 강좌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 수업을 많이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 줄어들어 갖고 한 강좌만 남겨두고 이것이 지금 설명드리는 쟁점 심화편 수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기소개서가 있는데요. 자기소개서도 여러분이 좀 일찍, 요즘 학개서라고 보통 통칭하죠. 7월부터 준비하시기 바라고, 여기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기본 이론편이나 그리고 연간 커리큘럼 영상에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1년 진행이 되는데, 여러분 공부를 하실 때는 전체 커리에 대한 이해를 갖고 계셔야 지금 우리가 하는 공부가 무슨 공부인지 감을 잡으실 수가 있어요. 이 쟁점 심화편 수업 방식은 다른 수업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강의 3시간, 그리고 쓰기는 수업 중에 하시는 것이 아니고 별도로 나중에 여러분이 과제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첨삭도 마찬가지 똑같이 동일하게 진행이 되고, 단지 수업 내용이 쟁점에 관한, 주제에 관한 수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이제 성적 처리, 당연히 <clears throat> 저는 성적 처리를 스쿨링 앱을 통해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스쿨링 앱은 여러분이 그냥 무료로 다운받아 설치하는 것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앱이니까 사용하시기도 편리할 것으로 생각이 돼요. 네, 그리고 쟁점 심화편에서 다루는 실제 주제들입니다. 보통 뭐 주제라는 게 무한하다고 볼 수도 있지만 기출되는 주제 위주로 쟁점을 정리해보면은 아주 크게 봐서 6대 쟁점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사고의 흐름인데요. 우리가 보통 그 논술이라는 것이 그 이론을 위한 이론이 나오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프랑스 혁명에 대해서 논술하시오. 이런 거 나오지 않습니다. 칼 막스의 유물론적 변증법에 관해 서술하시오. 이런 시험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실제 논술 문제들은 현실적인 문제랑 연결되게끔 출제가 구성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다루고 있는 이 현실을 분석하는 것인데 그 현실적인 쟁점 이면에 있는 그 베이스에 깔려있는 철학적인 논점들은 얼마든지 있죠. 그런 것들이 제시문으로 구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 제시문들은 여러분이 그 아주 옛날 그죠? 고전부터 쭉 나오고 있긴 해요. 하지만 그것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현실에 있는 주제를 다루고 있는 논점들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예측이 가능한 것이고, 물론 제시문을 똑같이 우리가 적중시킬 수는 없지만, 물론 똑같은 제시문을 적중시킨 경우도 제가 여러 번 있습니다. 해마다 한 제시문 정도는 적중시키고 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였고, 그 정보는 적중 사례 영상이 있으므로 그 영상을 확인하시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 영상에서도 짧게 나중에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구체로 보시면 개인과 사회, 대중과 사회, 근대 원리 이렇게 일단 총론편입니다. 어떤 흐름이에요? 잠깐 한번 생각해 보세요. OT지만 약간 사고의 확장이죠. 범위 확장이고 개인에서 대중사회에서 그리고 근대로 넘어가는 이러한 사고의 틀을 갖고 있죠. 그래서 개인으로서 존재할 수 있는 문제점들이 있겠죠. 각 개인의 문제점, 미로를 헤맨 인간, 인간 천연 탈출구, 뭐 제목은 약간 메타포를 좀 썼습니다만 실제 내용들은 이제 인간으로서 겪고 있는 그런 논점들이 실제 출제가 됩니다. 자유, 본성, 행복, 뭐 평등 이런 내용들이겠죠. 그리고 대중과 사회는 대중사회, 그래서 대중사회라는 것 자체가 또 하나의 개념입니다. 대중매체가 등장하는, 즉 우리가 알렉산더 대왕이 대중사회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논리적으로 성립이 좀 어색한 논리가 됩니다. 대중사회란 대중은 대중매체가 등장한 이후 대중이라는 컨셉이 선행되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인데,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사회, 특히 여러 가지 불특정 다수가 컨셉으로 공간을 점유하지 않는 하나의 개념화되는 계층과 무관하게 등등 이런 특성들이 존재해요. 그런 특성에서 우리가 현재 사회, 요것도 이번에 실제 논술에서 여러 번 나왔죠. 이번에도 SNS도 나왔고, 그리고 놀이와 행복에서도 대중에 대한, 그죠? 대중매체에 대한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근대 원리, 지금 현대에 살고 있지만 이 현대는 근대가 기본 축입니다. 영어에는 현대라는 단어가 별도로 존재하지 않은 이유도 그러한 이유이고, 그래서 근대 원리를 공부한다는 것은 현대 원리를 공부한다라고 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근대 특성을 벗어나는 어떤 특성들, 그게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우리가 post modernity라고 통칭되는 탈근대 현상까지 공부하게 되는 것이 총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이 챕터 1, 2, 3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각론에 들어가게 되면은 하나씩 더 세부적인 이제 논점을 파고들 건데, 그 첫 번째 논점이 우리가 현대사회 원리라고 해서, 두 번째는 이제 과학기술 정보화, 점점 현대로 오고 있죠. 그 다음에 논의가 확장이 되어서 인간에서 인간 밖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인간과 다른 존재들과의 관계, 즉 주로 환경이 될 텐데, 그래서 현대사 위기, 그 중에 현대사의 원리는 두 가지, 정치와 경제를 다룹니다. 물론 많지요. 많지만 일단 우리가 논술을 크게 묶어서 정치와 경제 이렇게 구체적인 쟁점화 시켜보고, 그 다음에 과학기술 정보화, 이거는 요새 4차 산업혁명 등등 해서 이제는 뭐 정보화 시대 문제가 아니죠. 아주 지금 <clears throat> 중요한 논점이 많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현대사 위기는 세계화, 그리고 환경 문제. 요즘 또 미국도 대통령 트럼프 당선되면서 또 여러 가지 이슈가 생기고 있죠. 여러분이 뭐 전기 자동차, 그리고 우리 현 정권 들어와서 또 원자력 발전에 대한 또 이게 추진 등등 여러 가지 논점들이 또 과거 정부에서는 또 친환경 뭐 에너지 등등 이런 논점들이 수많은 논점들이 환경 둘러싼 논점인데, 과거에는 환경이 우리가 지구의 주인이냐, 지구에도 여러 생명체가 살고 있고 다 같은 존재, 이런 정도로만 접근했었잖아요. 지금은 그런 정도가 아니라 현실적인 문제를 다룹니다. 환경은 경제이고 곧 생존이고, 그리고 RE100 같은 이런 정책들이 실제 무역에서 이미 진행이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 모든 사람들이 환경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단순히 지구를 사랑하자라는 느낌보다는 이번에 캘리포니아 대화재 같은, 그리고 호주 대화재 같은 이런 화재들이 다 이 환경에서 비롯되는 어떤 우리 부작용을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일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논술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루는, 그래서 크게 보면은 이렇게 강론은 세 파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인공지능을 비롯한 과학기술 정보화 문제와 더불어 전체적인 컨셉이 어디에서 비롯되는가를 우리가 연구하는 곳이 이 쟁점심화편 수업이고, 실제 제시문도 이번 SNS 중독 이런 거 연대 사회논술 주제였잖아요. 이런 것도 보세요. 그죠? 저도 늘 집에서 아이들과 이 스마트폰으로 씨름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우리 현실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논술은 그 현실 속에서 다루는 그 밑에 이면에 있는 주제들을 제시문으로 구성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는 뭐 실제 첨삭인데, 이거는 다른 논술 수업에서 진행이 됐던 방식과 동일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익숙한 장면일 것입니다. 실제 독해력 강화 이제 프로그램, 여러분이 하셔야 될 것이 독해력 증강 프로그램인데, 제가 크게 3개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수업 이외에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한테 요구하는 겁니다. 자, 논술 공부는요, 제가 요구하는 게 주당 10시간 정도면 충분합니다. 하루 10시간이 아니라 일주에 10시간, 주당 10시간은 투자할 수 있죠. 그리고 그 투자한 결과물이 연대 고대라고 한다면 우리는 충분히, 아니면 그 이상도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신문사설 요약하기, 하루에 한 개씩 요약합니다. 신문사설 위치 잘 들으세요. 당연히 종이신문 살 필요 없고 <laughs> 홈페이지 가서 찾는 것도 번거롭죠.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뉴스 카테고리가 있죠. 뉴스 카테고리에 들어가시면 하위 항목에 오피니언이 있습니다. 그 오피니언을 클릭하시면은 신문 사설 모음이 뜹니다. 그래서 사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가끔은 이 사설과 기사와 칼럼과 오피니언 등등을 구분하지 못하는 학생이 있는데 곤란합니다. <laughs> 꼭 이번 기회에 사설을 꼭 확인하시고, 그래서 그 보시면 2000년부터 지금 현재까지 네이버에서 그 사설을 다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달력을 클릭하시면 여러분이 원하는 날짜로 갈 수가 있어요. 너무 정치적인 부분 빼고 요즘 한참 뭐 탄핵 정국 등등 얘기하면서 정치적 얘기가 많을 텐데 논술은 그런 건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불평등, 환경, 뭐 사회 문제 이런 등등 이런 이야기들 있죠. 그래서 그런 주제를 다루는 제목이 붙어 있으니까 신문사설은 제목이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찾아서 신문사는 본인 취향대로 보시면 되지만 골고루 보시는 게 좋습니다. 공부할 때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보수 쪽 조중동, 그리고 진보 쪽 서울 경향신문, 한겨레 이런 신문들이 진보 쪽인데, 그리고 중립적인 것이 뭐 한국일보 정도 이렇게 되죠. 신문을 골고루 보면서 사고의 폭을 다양하게 스펙트럼을 균형 있게 잡아놓은 게 좋습니다. 이것을 300자로 원고지에다가 정리합니다. 두 단락으로 구성하면 되고요. 두 번째 하는 것이 제가 60일마다 한 강좌 한 독서를 시킵니다. 여러분이 명심하실 것은 독서는 읽기 플러스 정리입니다. 다시 독서는 읽기 플러스 정리입니다. 읽기만 하는 것은 독서가 아니고 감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영화는 감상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책도 영화처럼 감상하면 안 돼요. 그래서 반드시 읽고 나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이것은 그래서 제가 일주일에 한 권 정도가 사실은 제가 하고 싶은데 제가 한 강좌당 한 권을 합니다. 60일, 8주 동안 한 권. 여러분이 바쁘잖아요. 학교 다니고 학교 숙제 많고 너무 부담이 되면 공부가 힘이 들고 그렇다고 보면은 또 효과가 줄어들 수 있어요. 운동도 과하게 하면은 몸을 망치듯이. 그래서 제가 적정선에서 타협한 것이 한 강좌 60일 동안에 한 권. 굉장히 시간이 길죠. 첫 번째는 철학과 굴뚝 청소부, 이거는 근대 철학 출발점이었던 데카르트부터 후기 구조주의 포스트 모더니즘까지 다룬 이진경 교수가 저술한 책입니다. 단순 철학사가 아니라 철학적인 쟁점들을 이렇게 비교 분석하면서 충돌시켜 놨기 때문에 논술적인 사고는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 이성의 기능, 이거는 영어 책입니다. 그래서 영문 연습하라고 제가 권하기도 하고 내용도 물론 중요합니다. 영어 원서를 화이트헤드가 쓴 영어로 된 책인데 도올 김영옥 교수 유명하신 분이죠. 이분이 한글로 번역을 하고 해석까지 붙였는데 영어 원문도 그대로 살려뒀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좋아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거장들이 번역한 번역문과 그리고 실제 원문도 보시면서 영어 제시문이 지금 현재 연대 인문과 연대 사회에 나오고 있잖아요. 연대 인문과 연대 사회는 영어 제시문 한 개씩 반드시 나옵니다. 고대 나오지 않아요. 제시문 한 개 나오지만 그 난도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그 연습을 꼭 하셔야 되고 하시는 김에 논술, 제시문, 독해력 그리고 배경 지식도 키우기에 적합한 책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는 인권법. 이거는 고대 로스쿨 교수이신 이준일 교수가 쓰신 건데 책이 두텁습니다. 한 500페이지가 넘어간 아주 두꺼운 책인데 이거는 그래서 제가 60일이 아니라 8주가 아니라 16주, 그러니까 4개월을 줍니다. 여기는 챕터가 한 60여 개 가까이 나오는데 이거는 좋은 점이 실전 논술 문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 우리가 접할 수 있는 논술적 문제들은 각 장으로 구성하고 거기에 대한 정리를 해 두셨는데 논술 수험생 입장에서는 논술 답안이라고 보셨답니다. 물론 법학 교수님이시다 보니까 법학 얘기가 나오고 법 조문이 나옵니다만 그런 것은 여러분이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세 권 위주로 제가 진행합니다만 잘 꼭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인강으로 하시는 학생은 직접 제가 점검을 해드리지는 못하지만 수업 중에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그 설명을 근거로 삼아서 진도를 따라오시는 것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브릿지 강좌는 요 브릿지 강좌 OT를 참고하시면 됩니다만 브릿지 특강은 제가 서울대 설명드렸듯이 제 수업은 two track이다. 정규 수업이 있고 브릿지 수업이 있고 첫 번째가 독해력 강화입니다. 그리고 논리 논증력 강화, 그리고 도표 분석 강화, 연대 수시 엄선 특강 이렇게 4단계로 구성이 돼요. 이런 것들이 독해력 증강 프로그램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 논술 수업은 주당 10시간, 자, 논술 공부는 강의 3시간 포함해서 주당 10시간 정도이지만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이 충분히 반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 제시문이 적중된 2025 연대 사회 간화라 내용이 SNS 중독인데 요 SNS 중독은요 2019학년도 연대 수시 인문 문제에 나왔던 문제랑 거의 동일합니다. 2019학년도 연대 수시 인문 요 문제가 여러분이 제가 작년에 11월 달에 필수 강독 자료라고 해서 제공을 해드려 책으로 만들어서 거기에 실려 있었고 이게 주제도 거의 동일하게 나왔고 2025학년도 연대 인문에 보시면 제시문 마가 행복 제시문인데 이거는 니코마코스 윤리학, 예, 이게 2010 그죠? 고대 수시에 나왔던 제시문입니다. 그리고 2019 고대 편입 인문에 나왔던 제시문인데 그게 또 나왔습니다. 그게 저희 기본편 교재에 제가 기본편 수업 제1강 쓰기 과제로 제공됐던 자료였어요. 그리고 2024 연대 인문 제시문 다 수사학인데 이게 똑같은 제시문이 2009 연대 수시 제시문입니다. 이 제시문이 제가 그해 10월달, 이거는 재작년 거죠. 그래서 10월달 하프 파이널 제8차 수업에서 실제 문제로 다뤘던 제시문입니다. 그리고 2024 고대 인문에 나왔던 제시문가, 요거는 자유에 관한 것인데, 요거는 제시문 자체가 같은 건 아니었고 긍정적 자유, 부정적 자유라고 해서 이것도 2009 고대 수시에 나왔던 자유론이 나옵니다. 벌린의 자유론, 칸트 나오고 등등 나왔던 것인데, 학생들은 이제 깨구리가 나오는 제시문으로 유명한 겁니다. 얼룩이 초록이 나왔던 요것이 고대 기출 교재에 실려 있었고 제가 수업에서 강조했던, 직접 해제를 했던 자료입니다. 그리고 2023 연대 인문에서도 제시문 다 글쓰기에 대한 것인데, 이것도 실제 2020 연대 수시 모의논술에 나왔던 제시문, 한글 제시문이 그대로 영어로 바뀌어서 나왔던 제시문들이에요. 이거는 거의 같은 제시문 등장하는 케이스고, 그 주제 실제 내용은 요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왼쪽은 출제됐던 것이고 오른쪽은 제가 수업에 다뤘던 건데 표시되고 있던 부분은 같은 문장입니다. 문장 자체가 같은 거예요. 아예. 그죠? 그래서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요것도 마찬가지 2024 하프 파이널에 나왔던 8차에서 제가 다뤘던 제시문입니다. 그래서 왼쪽은 출제됐던 것이고 오른쪽은 제가 수업에 다뤘던 제시문인데 같은 제시문임이 보여주고 있죠. 중간에 띄엄띄엄 비고 있는 것은 출제할 때 중약을 하고 제시문 구성할 때가 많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보일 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금년에 2025학년도죠. 금년에 출제됐던 연대 인문에 나왔던 제시문입니다. 이거는 행복 관련된 제시문인데 그 왼쪽에 지금 검은 박스로 처리된 게 내용이 밑에 박스 처리되고 있는 내용과 같은 표현입니다. 똑같은 문장이 지금 등장하고 있죠. 그래서 제시문 자체가 동일했던 우리가 주제편 강의도 이런 점에서 의미가 있다는 거죠. 또 하나는 연대 사회논술, 아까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SNS 중독 관련된, 그리고 지금 이거는 책 화면입니다. 필수 강독 자료 154쪽에서 157쪽에 실려 있었던 2019학년도 연대 수시 인문에 나왔던 스마트폰 중독에 관련된 그대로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제시문 가나다, 이게 다 SNS 중독 관련된 요 제시문 내용들이 요 제시문과 같은 내용이고, 밑에 나오는 내용도 마찬가지 이렇게 적중되었다라고 제가 보여드리고 있죠. 그리고 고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연대만 있는 게 아니죠. 이거는 다양성에 대한 것인데 고대 사회논술 주제입니다. 요 주제도 여기 화면이 좀 지금 검게 나왔습니다만 다양성과 획일성 관련된 수업을 다뤘던 제시문입니다. 그리고 실제 제시문 내용은 오른쪽 검은 박스 처리되고 있죠. 대초원, 식물종 다양성 등등. 그 내용들이 기본 유형편, 쟁점 심화편 등등에서 다루고 있었다라고 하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실제 우리가 특히 이 주제편 관련된 내용은 쟁점 심화편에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적중도가 높을 수밖에 없죠. 이거는 고대 인문논술에 나왔던 논리입니다. 교육의 기능에 대한 것인데, 이거는 실제 제가 도표 분석 교재에 실렸던 65쪽, 74쪽 실렸던 건데, 요거는 성균관대 수시 논술 제시문입니다. 그것을 제가 책에 실었는데 또 기가 막히게 같았어요. 그래서 루소의 교육관, 그리고 듀이, 그죠? 듀이의 교육관이 나오고, 그 제시문들이 그대로 우리 수업에 다뤘던 제시문입니다. 그리고 요와 관련된 내용들이 교육과 이타성 쟁점 심화편에서 다뤘고요. 교육의 현실성, 교육 관련된 주제들이 저희들 쟁점 심화편 수업에 다뤘다라고 보시면 되고, 기타 또 다른 수업에서도 관련된 논점이 다양성 해결성을 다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앞에서 봤던 요거는 요 화면 좀 달라졌죠. 요거는 이제 작년, 이번에 거 말고 재작년 수업에 다뤘던 화면이라서 약간 구분 지었습니다. 수학을 다뤘던 수업에서 했던 그 화면입니다. 화면이고, 요거는 또 그죠? 그 세대 간의 갈등 등등 다뤘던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그죠? 고대 이번에 2024년도 그죠? 고대 주제, 이거는 자유 관련된 논점들, 그죠? 그런 기출 적중된 사례. 그 결과물이 이번에도 2025 실적으로 증명이 된 것이고, 여기에 고대 경영이 한 명을 뽑았습니다. 일반 편입에서. 그런데 경쟁률이 328대 1이었는데 그 합격생이 제 학생이었습니다. 잠깐 왔다 간 학생도 아니었고 작년 1월부터 12월까지 모든 수업을 다 수강했고 단 한 달도 빠짐없이. 이 학생은 또 비동일 계열입니다. 경영학과도 아니었고, 물론 경영학 수업은 들었습니다만, 그리고 고대 면접 수업까지, 고대는 면접이죠. 이 경쟁을 뚫었던, 제가 이제까지 강사 생활하면서 가장 어려운 경쟁률 뚫은 학생으로 제가 기억이 나요. 100대 1, 뭐 150대 1까지는 제가 합격을 시켜봤는데 328대 2 합격증입니다. 왼쪽은 여러분이 그 인터넷, 그죠? 확인, 그 합격생 확인하면 뜨는 화면입니다. 저 화면이 떠야 돼요. 오른쪽은 합격증입니다. 입학허가 통지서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번에 1차는 전체 65명이 됐고 최종 합격 29명, 약 절반, 1차의 약 절반이 통과돼. 연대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유는 고대가 모집 정원이 아주 극단적으로 적었습니다. 일반 편입이 9명이었으니까 여러분 그래서 실망하지 마시고 고대가 원래 논술 편입이 모집 정원이 적어요. 연대는 그러나 역대급입니다. 여러분이 여기 아주 중요한 비밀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제 끝내면서 연대 수시 논술 작년 2025학년도 수시 논술 문과 논술 정원이 94명. 그런데 편입은 200명이 넘습니다. 일반 편입, 학사 편입 합치면은 일반 편입만 해도 154명 논술로 뽑는 학생. 그리고 경제학과, 통계학과는 논술이 아니니까 제가 뺐고요. 그 다음 언더우드는 또 영어 논술이니까 제가 뺐습니다. 그래도 154명. 모두 다 합치면 200명이 훌쩍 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연대 수시보다도 모집 정원이 많다. 그래서 연대가 경쟁률이 낮습니다. 20대 1이 채 안 돼요. 그래서 고대가 모집 정원 적은 것은 특별한 이슈가 아니다라는 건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는 거 알았죠? 특별한 게 아니니까 그거 무시하시고 전체 여러분이 연대 고대 두 군데 다 갈 거 아니잖아요. 그죠? 물론 둘 다 붙으면 기분은 좋겠지만 그래서 연대는 충분히 붙을 수 있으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신다면 금년에는 여러분이 원하시는 결과를 꼭 거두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제 실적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OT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